아따 장갑 이거 오랜만에 껴보네.
이, 당연히 다 제일 가까운 게 장갑길이야.
오랜만에 껴보네.
이게 이세종 선생님의 일기장?
제자들.
네, 그 그러니까 필사한 거랑 이연필 선생님, 이세종 선생님 그러게 있을 거예요.
네. 그, 아, 친필 글이에요?
네.
네.
보시면 장갑
이걸 이걸 볼을 벗겨도 되지.
아,
언제 이게 다 숨겨져 있었을까?
그냥 이거 이거 빼봐. 이거 볼을 뺄게. 응. 그래서 쫙 한번 지금
책으로 만들어야겠네.
아니, 뭐냐 이거는 또.
아, 이거, 이건 아니다.
음.
일기 아까 일기 있었잖아요.
이게 선생님 일기 같진 않은데?
그래요? 다른 사람이니까.
네, 그래요. 그분은 일기 쓰거나 뭐 이런 것들은
어, 이것도 다른 사람 거란 말씀이죠.
네, 네.
필체를 확인하는 그 연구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이제 이공 선생은 뭐
그래서 누구 제, 제자가 썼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 그렇지. 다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다 그 바꿨대.
그분은 아예 뭐 그분들은 남기거나 뭐
제자들이 여러 명 있어. 아, 그래? 어.
그러면 여기에는 그럼 이연필 이세종 선생님 친필은 없는 것 같아요?
전부 없다고 봅니다.
뭐 섞여 있을 수도 있지 않나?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뭐 그분이 글을 남겼, 친필을 남겼다는 소리 내가 들어본 적이 없어갖고.
내가 이렇게 좋은 옷을 입었기 때문에 당신의 옷이 떨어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좋은 밥을 먹었기 때문에 당신의 배가 굶게 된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좋은 땅을 가졌기 때문에 당신의 땅이 없어진 것입니다. 이후부터는 제 땅이 저의 땅이 아니며 저의 집이 저의 집이 아니며 저의 옷이 저의 옷이 아니며 저의 쌀이 저의 쌀이 아니며 저의 부인이 저의 부인이 아니라 다 하느님 아버지의 것이오.
출가하시어 공생애로 나아가셨습니다. 이 마을 저 마을로 전도를 다니셨으며 산으로 들로 도회로 다니셨습니다. 일정한 종교 타입을 피하여 따르는 제자들을 데리고 이곳저곳 찾아다니시다가 화순군으로 가셨습니다. 어느 때 이공님께서 등광의 마을 뒷산에 지어놓은 기도터에서 성경 공부에 침식을 이루시고 열중하시던 그 시절에 날이 지난지도 모르고 법열에 잠기셨습니다. 어느 날 문득 생각하시고 아산하시어 집에 들렸더니 부인께서는 보이지 않고 집안은 청소되어 있었습니다. 기다리시다가 놀라시고 농문을 열어보았으나 옷들은 그대로, 쌀독을 열어보았으나 양식은 그득 차 있었습니다. 어, 걱정하시던 어느 날 부인께서 어느 날 어, 시집 갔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늘을 향하여 기도 올리고 모든 것이 이 몸 탓이 올시다. 불쌍히 보시옵소서 하시고 미안한 마음과 그 한 생명의 존엄에 대하여 책임을 자각하신 이공님은 사랑하기를 떳떳이 여기고 끝까지 협력할 것을 뜻하셨습니다. 오 거룩하시고 거룩게 하시는 주시여, 모든 것이 이 불충한 종의 잘못이로소이다. 저 불쌍한 자를 용서하소서. 이공님은 옷과 쌀을 짊어지고 산을 넘고 내를 건너 부인이 사는 마을을 찾아가셔서 짐을 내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떠나면서 이공님께서는 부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놈 때문에 희생을 하셨습니다. 꼭 예수님은 잊어버리지 말으시오. 하고 돌아서니 부인이 집에 들어갔다 나오시기로 지체하시고 무슨 말씀이라도 할 줄 아시고 서 계셨더니 마침 들고 나오시던 바가지 물을 이공님 얼굴에 뿌렸습니다. 왜 여기까지 쫓아다니면서 어, 이러시오. 말할 때 이공님은 감사합니다. 이 같은 물세례는 저 같은 죄인 외에는 받을 리가 없습니다. 하시고 돌아오셨습니다. 어느 날 어느 시에 이공님께서 앞길을 지나서 전도를 가시다가 한 건달에게 붙들리어 새끼줄로 묶여 서서 계시었습니다. 그 건달은 종일 술집에서 놀다가 석양에야 그 길을 지나가다 보니 오전에 묶어놓은 그 자리에 그때까지 이공님께서 서 계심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당신이 능히 걸어갈 수 있을 만큼 이같이 썩어가는 새끼줄로 묶어놓았는데 왜 끊어버리고 가지 않고 그저 있소 하고 오히려 꾸중을 하였습니다. 그때 이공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형제가 동여놓은 까닭이 있어서 붙들어 어, 동여매 놓은 의사를 내가 어, 당신의 의사를 묻지도 않고 스스로 걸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나는 형제의 인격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 건달은 끌어주면서 다시는 이 길로 걸어다니며 전도를 말라고 말했습니다. 이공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생명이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 오는 것은 나에게도 자유가 있는 것이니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오고 가는 것을 사람이 막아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 건달은 금년 천구백육십팔 년 광주중앙교회 다니는 박갑주 씨입니다. 아따, 담배 좀 안 폈으면 좋겠구만.
담배 좀 그만 피워.
성훈아, 그 담배 그렇게 피다가 오래 산다. 오래 살려면 어찌려고, 어찌려고 그래요? 큰일 나지. 큰일 나잖아. 담배 펴야 돼.
뭐 떨어지지 않아요? 어? 뭐 떨어지지 않아요? 괜찮아? 안 떨어져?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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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하고 졌구나.
거기 요거랑 근데 세가 그래서 앞에 한국 여자하고 결혼해갖고 할 거 많고 이타- 여기 이탈리아 레스토랑 하면 얼마나 좋겠어. 세바가 딱 또 주방하면.
마을에 가니까.
그런 생각도 꿈꾸는데 영원히 오사카로 갔다.
이것도 마을에 가.
자전공전이 연락 빠르다.
식당이
근데 그 자전공전설이 뻥일 수도 있다는 거 아나? 들어봤나?
그런 얘기를.
번호가 뭐냐? 팔이지?
뭐가?
태양 화토장에서 저거.
팔광.
팔광이지?
그럴걸? 어.
저걸 이쁘게 찍어보시죠. 저 나는 이쁘게 안 찍어지네.
아, 그래?
어머니 완전 해가 동그래요.
저기 저기 미정 언니가 찍어야 이쁘게 찍어.
니가 찍어볼래? 내 카메라 찍을게.
잘 자신 없어.
그냥 막 찍으면 되지. 니, 윤정 잘 찍는다. 니 머리 나온다. 일로 나온다. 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부러 찍는 거야.
다 카메라 찍.
아니, 한번 일단 들어가요. 어? 들어가서 뭐 조금 보고.
사람 많이 안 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태양을 찍는 사람들을 찍는 거야. 아따, 카메라 좋네.
어, 아니야, 이거 유명인데.
근데 눈으로 본 만큼 이쁘진 않다.
서핑용 마스크 이런 것도 있어. 어, 그래서 그런 애들은 하는데 바다 잘 안 들어가. 어, 그래서 음, 요만큼만 들어가고.
햇빛 햇빛 즐기라고.
아니, 근데 팬티 입고 마스크 쓰고 되게 웃기다, 그거.
그러니까.
어?
근데 아무도 안 하지.
뭐야?
아니, 어차피 웃기잖아.
그럼 거기 들렸다 들렸다 간다고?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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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면 그냥.
그냥 근데 너무 밤이라서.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들렸다 가지.
아니, 근데 다른 게 아니고 거기는 뭐
장로님 주무시고.
요새는 안 주무셔.
안 주무셔?
안 주무셔.
거기 못 가면 갈,
그 장로님은 거의 막 오래 있다가 자.
그렇지. 금방이 집을 나는 생각을
우리 옛날에 아홉 시 넘으셔도 멀쩡해가지고 식빵 만들고 빵 만들고.
그럼 전화를 아,
어, 전화를 했는데 안 받으셔서 보통 주무시지는 않고 안 들려서 안 받으실 수도 있기도
안 받지. 그렇지.
소리를 못 들어서.
하고 그렇긴 해.
가볼까?
그래, 일단 그냥 주무시면 그냥 나오면 되고.
가서 주무시면 그냥 다 있었지. 근데 여기 거의 안 열었었지. 아, 좋네.
세상에
근데 그래도 그때 흔적 있다.
어, 그렇죠.
어, 힘들겠다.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다들 서가지고 있어.
어.
성공.
어, 먹고 왔어.
우리 먹을 거 다 먹고, 차도 한 잔 먹고, 그러고 왔,
먹고 왔어요.
식사를 하고 오셨어요?
어, 식사를 하느라고 좀 늦었어요.
네. 아, 세상에.
먹고 하느라고. 음.
그래도 와, 와서 보니까 좋다. 오랫동안 못 왔는데.
에어컨도 달아줬고.
와.
내일 또 뵐게요.
만들어 놓은 거 맛보시려고 가져가시죠.
네.
네.
세계는 야 나나 사무엘 장로님이랑 교회 짓는데 뭔 돈을 받아 가면 교회 일이면 무조건 그냥 자원봉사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지, 그렇지. 음, 근데 안 맞, 그럼, 그렇지. 일반인들은 그게 안 되는 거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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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식에는 너무 당연한 건 당연 자원 자원봉사가 그리고 우리 아까 그 김성인 그 형님 있잖아.
그렇지. 기쁨에 차서 막 하는 거지, 뭐.
그 집 갈 때 우리 자원봉사 있잖아. 어, 돈 받는 게 어디가 있어. 우리가 다 아는 사람 이 처지에 어차피 동, 믿음의 이쪽 다인데
그래, 생각들,
아, 그걸 미리 얘기를 하든가.
그러면 가만 그러면 이제 여기 중간에 소개시켜준 분이 여자분인데 이거를 이제 계획하신 분이야.
어,
이제 불렀어.
어떡해. 어,
이제 한 장로님이 어느 날 갑자기 생, 생각이 좀 뭔가 확 깼나? 근데 이공기도에서 어떻게 여자랑 같이 사요? 그거 안 되잖아.
부부인데.
그거 안 돼요. 그거 혼자 와서 살아야지.
안 된다 이거죠. 절대 안 돼.
어째? 그 여, 그 아니라고 여, 그 하지만 여잔디.
나는 그게 웃겼어.
어, 여잔디.
뜬금없었어. 갑자기, 갑자기.
왜 갑자기 무슨 현타가 뭔가 느낌이 쎄해졌나 봐. 갑자기 잘 살고 있는데 그리고 한 장님이 오시라 해갖고 잘 살고 있는데 그렇게 그게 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여자하고 살면 안 된디요.
아, 웃겨라.
그러니까 이제 거기 목사님도 지금은 구십 세, 아니 팔십팔 세신가 팔십오 세 되셨구나.
어,
이세종 선생이 타고 우리가 거기는 남자들 사는 기도원 근데 여자가 와서 같이 살면 안 된디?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밑에다 집 하나 이렇게 해줄 테니까 거기 가서 밑에서 사셔.
음, 그랬어.
그러니까 이분이 그냥 그 이 층에 가고 삼 일 동안 그냥 통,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내가 여기 왔을 때는 하나님이 하, 잘 왔다고 환영해 주셨는데 왜 또 내가 여기서 또 쫓겨나가야 됩니까?
울었어.
해갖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번 집을 샀어. 이천만 원을 주고. 그래서 결국은 그분들이 아니 내가 우리가 여기서 살려면 뭐하러 살아요? 다시 임실 거기 자식들이랑 있는 데로
가셨어.
아, 그러니까 지워줘도 가신 거야.
가셨지.
그게 자기들은 싫은 거야.
네, 그니 가신 다음에 이제 어차피 샀잖아? 집은 이제 공사는 안 했어. 그때 그 여자 목사님이 그 이공 기념사업회 그 총무였는데 그러면 여기를 여자 숙소로 해자 해갖고 완전 저렇게 그냥 깔끔하게 편백 갔다 하고 그냥
어,
근데 편백을 이거 한 게 보통 일이 아니지, 이게.
어, 화장실도 깔끔 부엌에 그냥 저기 뭐야 난방 뭐지 저기 뭐지 에어컨에다가 그냥 완벽하게 딱 해놨어.
음. 싱크대도 이렇게. 어. 음.
그 여기도 편백을 해서 여기도 원래는 여자 숙소로 하기로 했는데 워낙에 사람이 없으니까 남자라도.
음. 오, 너무 좋다.
여름에 여기 여름에 마을 주민들 다 여기도 주무시거든.
어, 여름에 완전 시원하겠다. 어.